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가 있는 행복나눔 강북 푸드뱅크 마켓 김장을 마사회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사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김장은 강북구의 어려운 소외계층들, 그동안에 김장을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하여 추가로 이거 김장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을 한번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년 이렇게 자원봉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 여기 송천교당의 배현성 교무님을 모시고 이렇게 매번 이렇게 참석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 잠시 한 말씀 소개 말씀 듣겠습니다.
네, 아우, 이 추운 겨울에 그 어려운 이웃들에게 김장을 나누는 이런 행사에 저희도 훈훈한 마음을 함께 하기 위해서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원불교에서는 20명 정도가 참석을 했습니다. 네.
매번 20에서 30명 정도가 와 주셨는데 이번 겨울에도 이렇게 똑같이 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해주실 거죠?
아유, 그럼요. 정말 따뜻한 마음을 나누어서 우리 사회가 훈훈한 사회가 되는데 소장님이 하는 일에 적극 후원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
우리 송천교당의 배현성 교무님께서 이렇게 열정을 가지고 저희 푸드마켓을 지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앞으로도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북문화재단의 이정화 이사님께서 오늘 그 김치 자원봉사를 오셨는데 소감하고 그 같이 오신 그 분들한테 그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큰 행사를 하시는 박남구 소장님한테 늘 격려하는 마음 있고요. 저희 문화재단 봉사 같이 그 위원회에서요, 많이 오셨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일찍부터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내년에도 계속 봉사할 수 있게 적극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정화 이사님께서 약속해 주셨으니까 내년에도 강북문화재단에서 꼭 한 50명 오실 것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복근 시의원님께서 오늘 이렇게 이 행사에 참석해 주셨는데 서울시 의회가 지금 현재 열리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바쁜 와중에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렇게 그 지역에서 하는 행사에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한데 어떤 계기로 이렇게 참석해 주셨는지 말씀 한 말씀.
예, 요즘 좀 저희들은 지금 예산 심사하고 있습니다만 마침 예결위원이 아니어서 나름대로 이제 우리 지역 현안에 대해서는 좀 동료 의원들한테 부탁을 해놨기 때문에 잠깐 그래도 우리 지역에 또 어려운 분들에서 이렇게 나눔 행사, 김장 나눔 준비를 하신다고 해서 잠깐 인사 좀 드리고자 왔습니다. 좀 고생 많으시고요. 항상 감사합니다.
이복근 시의원님께서는 매번 이렇게 저희 그 행복나눔 강북 푸드뱅크 마켓을 엄청 챙겨주시고 또 사랑해주시고 이 강북구 지역을 위해서 이렇게 그 많은 일을 하고 계시는데 그동안에 그 강북구의 예산도 엄청 많이 갖고 오시고 이렇게 그 봉사도 많이 해주시는데 항상 너무 감사하다는 것을 저희가 말씀드리면서 마지막으로 그 지역 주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름대로 이제 지난 3년 반 동안 저희들 의정활동을 했지만 열심히 한다고는 했습니다. 그러지만 우리가 또 챙긴다고 챙겨도 항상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해해 주시면은 저희들 남은 기간 6개월 남았지만 잊지 않고 그동안 못 챙겼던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복근 시의원님께서 이렇게 강북구를 사랑하시는 마음이 각별하시고 더욱 그 힘을 많이 써주시는 걸 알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김도연 의원님께서 구 일정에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그 김장봉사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역 주민과 강북구 의회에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매년마다 이렇게 마사회 후원과 함께 푸드마켓 박남구 회장님하고 같이 협동해서 지역 주민들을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김치 봉사를 하여 주셔서 정말 너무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저도 이런 봉사가 있으면 꼭 참여를 해서 주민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김장이 정말 적은 이웃한테 가겠지만 더 번창해서 많은 이웃에 이렇게 배려가 됐으면 저 또한 기쁘겠습니다. 그런데 김치 맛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이웃을 준다고 그래서 이렇게 정말 좀 대충 하는 게 아니고 속이 너무 맛있고 배추도 너무 달아요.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네. 주최측이라서 맛도 못 보시고 어떠신가요? 맛있죠?
너무 맛있어요.
네. 네.
우리 김도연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저희도 예산을 늘려서 내년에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 또한 많은 봉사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마사회 강북지사 권역본부장이신 안계명 본부장님을 오늘 이 자리에 모시고 저 소감 한 말씀 듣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김장을 이렇게 지원해 주신 동기와 장소를 이렇게 매년 빌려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거기에 대해서 지역 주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강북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한국마사회는 이 강북의 향토 기업으로서 지역 주민들을 위해 가지고 여러 가지 지원을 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미흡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오늘 김장 김치를 담그는 이런 행사에 저희가 장소를 이렇게 제공하고 하는 이 약소한 봉사를 하게 돼서 저희로서는 영광이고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게 할 수 있다는 데 대해서 오히려 저희가 감사하고 지역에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역할에 당연한 임무라고 생각을 하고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안계명 우리 본부장님께서 유별나게 또 이렇게 강북구로 사랑하시고 또 특히 또 저희 행복나눔 강북 푸드뱅크 마켓을 이렇게 많이 지원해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이런 그 김장 행사에 지원해 줄 것을 어떻게 계속 약속하시죠?
아유, 당연히, 당연히 약속을 드립니다.
네.
하여튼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장소를 이렇게 빌려주시고 이렇게 실질적으로 와서 봉사도 해주시면서 저희한테 이렇게 그 후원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이 많은 김치를 강북구에 어려우신 독거노인들에게 이게 320가구에 이게 전달할 계획입니다. 이야기가 있는 행복나눔 강북 푸드뱅크 마켓에 오늘 김장 나눔 행사에 박겸수 구청장님, 이복근 시의원님, 김도연 의원님, 안계명 본부장님, 오늘 많은 수고와 자원봉사자님들께서 많이 이게 수고를 해주셨는데, 특히 송천교당 배현성 교무님과 그 신도님들이 여기 또 참석해 주셨고, 강북문화재단 이사님들, 그 회원님들께서 또 저희 마켓 봉사자님께서 많은 수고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이런 좋은 행사를 자주 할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치!